네, 안녕하십니까. 방장입니다. 9월 28일 토요일 2부 진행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죠. 우리나라가 뭐 법인세도 비싸고 뭐 중국식 뭐 증권거래세 뭐 이래 하다 보니까 뭐 어떤 뭐 개선 이런 게 그죠. 마땅히 될 만한 게 없어요. 가슴 아픈 일이죠. 그 사모펀드 그죠. 사모펀드 그 이야기를 다시 하면요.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어떤 새로운 법이라는 게 바뀌잖아요. 바뀌면 항상 그런 생각을 해요. 왜 바꿨지? 왜 이 법을 갑자기 바꿨지? 누가 요구를 했지? 이 법이 생기면서 누가 가장 혜택을 보지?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해요. 그러면서 뭔가 가능성이나 이런 것들 유추를 하는 거죠. 어찌 보면 뭐 주식시장에서 오랫동안 있다 보니까 뭐 생긴 습관, 뭐 버릇 이럴 수도 있기는 있어요. 앞전에요. 뭐 예전에 앞전 그죠? 뭐 조금 뭐 한 번씩 이래 언급은 드렸던 것 같은데 그 우리 그죠? 공모주 도박판 요즘 계속 펼쳐지죠. 이 공모주 도박판이 그죠? 누구를 위해서 왜 언제부터 생겼을까? 공모주 도박판 그죠? 저도 영상을 찍고 기록을 하면서 그전 거를 막 돌려봐요. 그래 보니까 돌리고 돌리고 하다 보니까 23년도 7월에 공모가 시초가 산정 기준 변경해가 마이너스 60%에서 플러스 400% 이렇게 변경이 됐어요. 그때 메모를 보니까 플러스 400% 왜? 무슨 이유로? 우리나라에서 시초가 플러스 400%를 찍을 만큼 그만큼 대단한 우량한 기업이 그리 많나? 법을 바꿀 만큼 많나? 누구를 위해서 이 법을 바꿨지? 왜 갑자기? 그런 의문점을 막 메모를 해뒀더라고요. 시간이 지났죠. 이제는 이해가 되죠. 이해가 되기 시작해요. 왜? 공모주 도박판이 끝없이 펼쳐지고 있으니까. 지금 주식시장은 엉망, 금투세 때문에 엉망, 금투세 때문에 엉망, 엉망, 엉망 되니까 장이 엉망 되니까 전업하는 주식, 전업하는 사람들, 일반 주주들이 어디로 가요? 금투세 때문에 수급이 없으니까 하루 전부 다 거래도 안 되니까. 그나마 거래가 되는 데는 신규주 등록될 때죠. 그때는 전업 거진 100%가 전부 돈 들고 가가지고 그날, 그죠? 단타치로 가죠. 투기하러 가죠. 그게 지금 일어난 현실이죠. 왜 이런 공모주 도박판이 펼쳐졌죠? 결국은요, 23년 7월 달에 400% 시초가 400% 상향 조정을 해놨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우연히 400%를 만들었는데 우연히 공모주 도박판이 펼쳐졌다고? 글쎄요.
이게 우연이라 볼 수 있을까요? 이번 10월 달요. 10월 달에만 공모주 청약이 찾아보니까 16건이 있어요. 16건. 그 중에서 K뱅크는 아마 시총이 한 5조 이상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백종원 잘 아시는 분, 그분 더본코리아, 여기도 뭐 한 5천억 이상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줄줄이 계속 나와요. 그럼 이거는 뭐예요? 지금 이렇게 어렵고 힘든데도 계속 돈을 다 빨아먹어요. 그죠? 새로운 게 등록되면서 가뜩이나 돈도 없는데 개인들은 또 주식 팔아가 공모주 들어가는 거죠. 또 밖에 있는 많은 돈들은 공모주 도박판이 펼쳐진다는 걸 다 아니까 한 주를 받든 두 주를 받든 그냥 무조건 청약하는 거예요. 1억 넣어가지고 한 주 받아서 뭐 당일날 따따블 하면 야 오늘 10만 원 벌었다. 1억 넣어가지고 10만 원 벌었다. 소주 한 잔 사 먹어야겠다. 아니면 5천만 원 넣어가지고 통닭값 벌었다. 이런 이야기 흔하게 들리죠. 그게 그냥 일상적인 다반사예요. 근데 이런 일이 벌어지면서 착시현상이 일어나죠. 고객 예탁금이 순간적으로 확 늘어나기 시작해요. 10월 달도 아마 16개가 청약을 하니까 고객 예탁금이 확 늘어날 거예요. 그러면 어쨌거나 그 늘어나는 그 기간 동안 증권사는 또 이자, 돈놀이 해먹죠. 며칠 보관해도 그 이자만 해도 어디요? 수조 원이 몰려드는데 공돈 생기는 거예요. 상반기 있죠. 상반기. 상반기만요. 29개가 등록이 됐어요. 상반기 신규 공모주 29개가 등록됐는데 희한하게요. 기관 수요 예측에서 밴드 상단 하단 가격을 정하잖아요. 올 100%가 기관 수요 예측에서 밴드 상단을 초과했어요. 심한 거는 20%, 30%막 P까지 붙어서 공모주를 했고요. 공모주가 딱 등록이 되면 첫날 시초가를 땅 찍잖아요. 그 첫날 시초가 기준으로 보면 상반기 수익률이 124% 나왔어요. 124%. 옛날에 작전 세력은요, 수익 100% 만들어 보겠다고 몇 달 동안 매집하고 찌라시 만들고 완전히 노가다를 해서 작전 작전 해가지고 한 100% 묶고 나오면 작전 성공하고 서점에 가면 작전주 이렇게 움직였다 하고 막 뭐 가습거리로 막 기록도 해두고 막 그런 책들 많죠. 그런데 그런 것들을 보면요, 진짜 막 여기에서 매집, 여기가 어짜고 저짜고 저짜고 여기서 털고 나갔고 그런 것들 보면요, 수익률 한 100% 묶기 위해서 몇 달을 움직이는데, 물론 뭐 은행에 돈 여나면, 그죠? 1년 동안 여놔도 이자 뭐 2% 3% 그러니까 1년에 100% 뭐 엄청날 수도 있죠. 근데 지금 어때요? 공모주는 불과 며칠만 여나면요, 100%씩 수익이 발생돼요. 희한한 일이죠. 물론 그 과정에서 개인들은 계속 거지가 되고 있겠죠. 거지. 단순하게요. 상반기에 29개가 등록됐는데 시초가 찍은 그 기준으로 수익률만 해도 124%다. 이렇게 보면요. 이렇게 보면. 그러면 공모주가 등록이 된다는 거는 뭐죠? 비상장 기업이 상장이 된다는 뜻이죠. 비상장 기업이 대부분이 돈이 많은 회사가 아니죠. 그러니까 돈이 없는 상태에서 그 기업을 운영하다 보니까 전환사채를 막 헐값에 발행을 해요. 그리고 나중에 상장이 되든 어쩌든 하면 그 회사는 5년, 6년, 7년 기다렸다가 그 주식을 팔아서 이익을 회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상장 기업 시절이니까 당연히 가격도 낮게 싸게 해야 기관에서 받아가겠죠. 사모펀드들이 투자를 하겠죠. 그런데 올해는 사상 초유의 일이 벌어져요. 공모주 대국민, 그죠? 도박판이 펼쳐져요. 23년도 7월 달에 400% 상향을 하면서 그 이후부터 지금까지 끝없이 1년을 넘게 공모주 도박판이 펼쳐져요. 그 과정에서 누가 가장 돈을 벌었죠? 증권사들 수수료 엄청나게 벌었어요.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다못해 스팩주, 2,000짜리 스팩주 하나만 등록돼도 삼성전자를 거래대금을 능가하는 날도 있는데 엄청나게 돈을 벌었죠. 증권사들 수수료로. 그런데 실제 돈을 번 사람들은 누구죠? 비상장 기업 때 전환사채 사서 보관하고 있던 사모펀드들이 가장 큰 돈을 지금 벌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모펀드들이 비상장 기업 돈을 주식을 사서 돈을 엄청나게 벌었어요. 등록시키고 다 팔아치웠으니까. 그러면 그 돈들은 이익이 난 것은 어떻게 해요? 천문학적으로 났겠죠. 평균이 124%니까 얼마나 많은 수익을 얻었겠어요. 그 사모펀드, 그죠? 그 사모펀드를 돈을 투자한 사람들은 누굴까요? 그러면 그 공모주 신드롬이 펼쳐져서 엄청난 떼돈을 벌었는데 세율 45% 적용하려고 하면 엄청나게 가슴 아프겠죠. 근데 금투세가 잘 돼서 22% 낸다 하면 와, 대박이죠. 세금 절반도 안 내니까. 그럼 결국 그죠? 사모펀드 이것을 떠났어. 공모주 신드롬의 주역들, 사모펀드들은 만약 금투세 시행된다 하면 꿀 먹고 알 먹고 엄청나죠. 짜증일까요? 우연일까요? 제가 억척을 부리는 걸까요? 글쎄요. 그거는 그죠? 각자 판단을 해야 될 부분 같습니다. 미국 주식, 그죠? 세상에 이런 나라가 어디 있어요? 국내 주식 다 버리고 미국 주식 하러 가라고 세금 감면해 줄게. 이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나라의 수준이에요. 이런 사람이 정치를 하는데 똑같이 이런 상태로 세상을 봐야지. 올바른 상태로 보려고 하니까 헷갈리는 거예요. 이상한 거예요. 22년도에 대한민국 사람이 미국 주식을 갖고 있는 규모가 한 440억 정도 됐어요. 근데 23년도 말 기준으로 900억 정도, 900억 달러 정도 돼요. 900억 달러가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요, 118조 정도 돼요. 118조. 엄청나죠? 우리 주식시장에 118조가 빠져나가서 미국 주식으로 갔다는 뜻이에요. 왜 이런 일이 벌어졌어요? 근데 23년도 말이에요. 올해는 더 심하겠죠. 118조가 빠져나갔는데 더 이상 안 빠져나간다고? 만약 금투세 시행되면요, 118조만 빠져나갈까요? 그럼 그 빠져나간 돈이 다시 돌아올까요? 금투세 아이고 안 할게. 취소 취소 하면 thank you 하고 바로 돌아올까요? 이거는 무서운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잘못하면요, 이 나라 경제가 초토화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를 단순하게, 그죠? 아니면 말고 장난삼아 한번 해보고 일단 찔러나 보고. 정말 궁금한 거는요, 민주당의 그 강행자들, 금투세를 강행하려고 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한테 묻고 싶어요. 정말 이 나라 세수 개선을 위해서 내 한 몸 희생해서 모든 욕 다 들어먹어가면서 금투세를 시행하겠다고 그러는지, 아니면 혹시 공모주, 뭐 사모펀드 이런 데라도 투자를 했는지 궁금하네요. 알 수는 없죠. 그죠? 이 부분은 시간이 지나봐야 뭐 알 수도 있겠죠. 지금은 알 수가 없다 이래 볼 수도 있습니다. 예, 이제 다른 이야기니까 뭐 끊었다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